금민아, 세상에 이렇게 많은 펀드가 있는 거 보고 놀랬지. 계속 새로운 것들도 쏟아져 나오고 알면 알수록 공부할 게 더 많은 게 투자의 세계란다. 그런데 이럴 때 유용한 펀드가 있어. 바로 ETF야. ETF는 상장지수 펀드라고 하는데 펀드를 지수 그대로 따라가게 만들어서 주식처럼 상장시켜 놓은 걸 말해. <laughs> 조금 어렵지? 자, 지금부터 잘 들어봐. 뉴스에서 매일 빠지지 않고 얘기해주는 거 있지. 오늘 우리 코스피가 올랐고 내렸고, 미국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어떻고, 뉴스에서 이런 얘기는 자주 들었을 거야. 코스피 그대로, 에스앤피 오백 그대로 따라가게 지수 펀드를 만들어서 주식처럼 사고 팔 수 있도록 주식시장에 상장시켜 놓은 게 바로 ETF야. ETF는 주식과 펀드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는데 주식처럼 실시간 거래 가격을 바로 알 수도 있고 펀드처럼 다양한 종목이 포함된 ETF에 투자하면 쉽게 분산하게 되는 데다 어떤 종목이 얼마나 들어있는지 투명하게 확인할 수 있어. 음, 그럼 ETF에는 코스피 이백, 코스닥 백오십, 에스앤피 오백, 나스닥 백 등 대표 지수로 만든 상품도 있고 자동차, 이차전지, 반도체 지수 등 특정한 테마로 되어 있는 것도 있어. 또 달러나 엔화, 유로와 같은 통화에 투자되는 것들도 있고 심지어 지수의 방향에 따라 투자하는 것도 있어. 진짜 다양하지 않니? 처음에는 대표적인 지수 펀드부터 투자를 하고 그 후에 점점 관심 있고 유망할 것 같은 섹터나 다른 지수 펀드로 영역을 넓히는 게 좋아. 요즘은 해외 ETF도 달러 등 외화를 가지고 직접 투자할 수 있거든. 게다가 우리가 편한 시간에 미리 거래를 할 수 있어서 해외에 직접 투자하는 방법의 대안으로 많이 쓰이고 있어. 음, 별 말씀을. 언제든 궁금한 게 생기면 박선배의 날 찾아와. <laughs> 안녕.
직장을 다녀서 월급을 받든 가게를 차려서 돈을 벌든 세금을 덜 내기 위해서 해주는 거야.